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수많은 게임 장르 중에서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유저분들에게 사랑을 받아온 대표적인 요소인 좀비를 다룬 게임들에 대한 이야기를 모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특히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매체에서 큰 인기를 쌓아온 요소가 바로 좀비이기도 했던 만큼 게임 업계에서도 이러한 좀비를 메인 컨텐츠로 내세우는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죠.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좀비들이 각각의 게임에서 어떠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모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으니 지금부터 저와 함께 좀비 게임을 대표하는 각 게임별 좀비들의 대표적인 특징을 담아본 이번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영상 시작합니다. 다잉라이트 시리즈의 좀비는 크게 일반 감염자와 특수 감염자로 나눌 수 있겠는데요. 먼저 일반 감염자의 경우엔 가장 먼저 신체의 털이 빠지기 시작하며 신체 능력이 서서히 퇴화되는 형태로 변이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 때문에 다잉라이트 시리즈에 등장하는 좀비들은 대부분 신체 능력이 퇴보한 것이 특징인데, 특히 낮에 조우하게 되는 일반 감염자들은 낮은 건물조차 오르지 못하기 때문에 파쿠르를 어느 정도 할 줄 안다면 이들을 피하는 것쯤은 비교적 쉬운 편이라고 볼 수 있었죠. 다만 이들 중에서도 비교적 최근에 감염을 당한 좀비들은 신체 능력이 퇴화하기 전이라 인간 시절의 신체 능력을 거의 그대로 가지고 있어 지형을 타고 올라오거나 빠르게 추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게다가 바이러에서 바이터로 변이된 이후 이들 중 일부는 밤이 되었을 때 나이트 워커로 변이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데, 신체 능력이 퇴보했음에도 나이트 워커가 된 바이터들은 바이러처럼 빠르게 인간을 추적할 수 있으며 특히 밤에 변이를 하는 만큼 다잉라이트 시리즈를 대표하는 좀비인 볼레틸과 협공을 하는 경우가 잦은 편이라서 매우 큰 주의를 요하게 되죠. 그리고 특수 감염자의 경우엔 감염 당시의 상황이나 환경에 의해 일반 감염자와는 다르게 변이한 경우를 말하는데요. 특수 감염자 중 하나인 군의 경우엔 기존부터 신체가 건장했던 소방관이나 인부와 같은 사람들이 감염된 경우고, 토드의 경우엔 관광객이 고농도 화학물질에 노출되어 변이한 것이며, 데몰리셔와 볼터의 경우엔 치료제를 찾기 위한 바이러스 연구 과정에서 유전자 조작을 통해 변형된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변이한 경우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볼레틸의 경우엔 여타 다른 좀비들과는 궤를 달리하는 강력한 신체 능력을 보여주는 데다 생존자들의 takedown, dropkick, stomp와 같은 기술들이 전혀 먹히지 않아 상대하기가 매우 까다로우며 다른 좀비들과 달리 카무플라주도 간파하는 섬뜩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죠. 다만 자외선에 매우 취약하기 때문에 낮에는 일절 등장하지 않으며 밤에도 유브이 라이트를 통해 이들의 추격을 따돌릴 수 있는데다 이러한 볼레틸의 습격을 막기 위해 하란시 곳곳에 자리 잡고 있는 피난처들은 유브이 라이트로 도배해놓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볼레틸의 기원의 경우엔 다잉 라이트의 확장팩인 더 팔로잉에서 확인이 가능한데 볼레틸로 변이했음에도 이성을 유지하고 있는 어머니는 볼레틸이 사실 실패한 백신에 노출된 사람들이었다고 언급하게 되죠. 바이오하자드 시리즈의 주요 적들은 단순히 좀비뿐만이 아닌 생체 병기와 이러한 생체 병기를 만들기 위한 실험을 통해 생산된 부산물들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바이오하자드 시리즈에 등장하는 좀비들은 생체 병기가 아닌 생체 병기가 되지 못한 부산물들이 대부분이며 바이오하자드 시리즈 내에서는 주로 잡몹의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은 엄브렐러 제약회사에 의해 만들어진 시조 바이러스의 개량형인 T바이러스를 통해 생물 병기를 개발하려 했었던 시도의 부산물이자 실패작으로서 대부분의 신체 기능이 퇴보되었고 식욕이라는 원초적인 본능대로만 움직이는 모습을 작중에서 주로 보여주고 있죠. 특히 바이오하자드 시리즈 내에서 등장하는 좀비들은 생물 병기라 불리는 메인 creature들을 생산하려다 실패한 부산물의 역할을 하고 있는 만큼 대부분 잡몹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처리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지도 않고 탄약이나 축내는 귀찮은 존재로 각인되는 편이긴 하지만 대내외적으로 바이오하자드 시리즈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적이기도 하며 특히 도입부의 살벌한 묘사와 함께 등장하는 경우가 잦기 때문에 게임에 대한 몰입감을 증폭시켜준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creature이기도 합니다. 월드워제트의 좀비들은 원작인 영화에서 보여준 모습처럼 서로가 서로를 지탱하며 탑을 쌓아 높은 곳에 위치한 생존자들을 향해 몰려오는 모습을 연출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각각의 좀비들 역시 기본적으로 달리기가 가능해 전반적으로 속도가 굉장히 빠른 데다 꽤나 먼 거리에 있는 생존자들도 빠르게 인지하고 주변의 좀비들을 깨워 함께 돌격하기 때문에 몰려오는 물량으로만 본다면 오늘 영상에서 언급하게 될 좀비 게임들 중에서 가장 많은 수준이라고 봐도 무방해 보이죠. 게다가 중간중간에 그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는 특수 좀비들의 경우엔 생존자를 빠르게 감염시키는 스펙터나 생존자에게 뛰어드는 럴커, 그리고 자폭 공격을 감행하는 방어나 돌진 공격을 감행하는 불 등 다양한 특징을 가진 좀비들도 존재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특수 좀비들의 경우엔 생존자들을 향해 자신들의 독특한 공격 방식으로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키는 반면 본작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일반 좀비들은 빠른 달리기가 주체가 안 되는 건지 아니면 길을 잘 모르는 건지 달리다가 중간에 낙사를 하는 모습으로 꽤나 깊은 인상을 남기기도 하죠. 데이즈 곤에서 등장하는 좀비들은 흔히 프리커라 불리는데 작중에서 연방 긴급구조대로 불리는 네로는 이러한 프리커를 향해 호모사피엔스 뮤탄스라고 부르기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도 한 이들은 이전까지 언급한 단순한 형태를 뗀 좀비의 모습과는 분명한 차이점이 존재하는데요. 물론 이들도 좀비와 마찬가지로 전염병에 감염되어 이러한 모습이 된 것은 사실이나 죽은 시체가 움직이는 좀비와는 달리 프리커는 엄연히 살아있는 생명체로 사람이나 동물, 그리고 나무뿌리나 열매도 먹을 수 있는 데다 대소변 혹은 수면과 같은 생리현상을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다만 이러한 생리 욕구를 해결하는 모습과는 별개로 프리커의 뇌는 인간의 뇌사 상태와도 비슷한 수준이라 스스로를 관리하는 이성은 남아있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특히 이러한 모습은 프리커들이 모여 살고 있는 둥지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 플레이어블 캐릭터인 디콘은 프리커의 둥지 근처에서 시체 썩는 냄새가 난다며 극혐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다만 프리커들은 이성이 아예 없다고 알려진 것과 별개로 네로는 프리커들에게 인간 시절의 기억이 가끔씩 살아나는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는데 실제로 프리커들 중에는 시계를 착용하거나 옷을 갈아입고 혹은 스크리머의 경우엔 노래를 부르는 경우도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죠. 게다가 이러한 프리커들은 페로몬을 통해 군집을 이룬다는 추측이 존재하기도 하는데 실제로 작중에서 이러한 프리커들의 군집을 보고 포드라고 칭하고 있으며 이들은 주로 동굴에서 동면을 하고 있지만 이때 이들을 깨우게 된다면 죽어라고 뛰어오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이 모습은 데이즈곤을 상징하는 장면 중 하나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또한 데이즈곤의 엔딩 시점에는 프리커 중에서도 지성을 유지한 프리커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기도 했는데 이러한 존재의 등장을 시작으로 이야기가 시작되는 후속작이 개발되는 듯 했으나 아쉽게도 후속작의 개발은 결국 무산되어 아쉬움을 남길 수밖에 없었죠. 프로젝트 좀보이드에 등장하는 좀비들의 경우엔 독특하게도 여러 방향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덮쳐온다는 느낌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 움직임이 눈에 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특히 근거리에서는 직선상으로 따라오는 것에 불과하지만 원거리에서부터 오는 경우에는 넓게 에워싸는 듯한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이 때문에 좀보이드에서는 포위당하지 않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죠. 게다가 각 좀비마다 시야, 청력, 이동속도, 힘, 체력 등에 대한 각기 다른 스탯을 가지고 있어 시야가 뛰어난 좀비는 플레이어를 더욱 멀리서 감지할 수 있으며 청력이 좋은 좀비는 사운드를 더욱 민감하게 듣고 이동 속도가 빠른 좀비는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 등 여러모로 각각의 좀비가 가지는 특징이 뚜렷하다는 점이 가장 개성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백포 블러드에 등장하는 좀비들의 경우엔 흔히 리든이라 불리며 물을 매개체로 활동하는 데빌 웜이라는 외계 기생충에 감염된 사람들을 일컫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리든의 경우엔 일반적으로 인간 시절의 모습과 크게 다를 바 없는 모습을 띠고 있긴 하지만 특수하게 변이된 리든들의 경우엔 인간의 형체를 찾아보기가 더 힘들 만큼 심각하게 변이한 모습이 특히 눈에 띄는데요. 특히 톨보이, 오거와 같은 특수 리든들의 경우엔 한 명의 인간이 변이를 한 것이 아닌 다른 생물 및 수많은 리든들이 합쳐져 변이를 한 것과 같은 모습을 띠고 있는 데다 높은 체력과 독특한 공격을 시도하기도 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사실 백포 블러드보다는 좀비 게임의 대명사인 레포데를 넣을까 고민했지만 그나마 최근에 출시한 게임인 만큼 백포 블러드를 넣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거대한 덩치를 자랑하는 오거의 디자인은 꽤나 인상 깊었네요.
스테이트 오브 디케이 투에 등장하는 좀비들은 흔히 별다른 특색이 없는 일반 좀비와 방탄복을 입고 있는 방탄 좀비, 그리고 생존자를 감염시킬 수 있는 역병을 몰고 다니는 역병 좀비로 나뉘어지는데요. 일반 좀비의 경우엔 별다른 특색 없이 생존자를 발견하면 쫓아오는 경우와 곳곳에 자리를 잡고 있는 screamer들이 생존자를 발견하고 소리를 지르게 되면 그때 쫓아오는 모습만을 보여주게 되죠. 그리고 이러한 좀비들 중에는 비명을 질러 주변의 좀비들에게 생존자의 존재를 알리는 screamer나 생존자와 함께 자폭을 시도하는 bloater, 양팔을 이용해 사족보행을 하며 빠르게 생존자를 위협하는 feral, 거대한 덩치를 자랑하는 juggernaut 등의 모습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역병 좀비의 경우엔 온몸에 붉은 피칠갑을 한 것과 더불어 눈 역시도 붉게 타오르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들에게 공격당하게 된다면 역병의 감염을 당하게 되고 역병에 걸리게 될 경우 특수한 치료제를 일정 시간 내에 투여해야만 감염자를 살릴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다만 스테이트 오브 디케이 투의 경우엔 걸어다니기엔 맵이 상당히 넓은 편에 속하다 보니 아무래도 차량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차량이 느리게 이동하거나 정차되어 있을 경우 차량에 달려들어 히치하이킹을 시도하려는 모습도 찾아볼 수 있다는 점이 독특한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더 라스트 오브 어스에 등장하는 감염자들은 엄연히 좀비와는 다른 개체라고 볼 수 있겠으나 이들의 행동 양식은 흔히 미디어에서 확인해 볼 수 있었던 좀비들과의 모습과도 비슷해 이번 영상에 포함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흔히 씨비아이라고 불리는 동충하초균에 의해 감염된 사람들로 감염 경로는 대체로 감염자에게 물리는 혈액 감염과 공기 중에 포자를 흡입해 호흡기를 통해 감염되는 포자 감염이 존재하며 균에 감염되면 하루 내지 이틀 내로 뇌와 주변의 신경계를 장악해 숙주를 잠식하게 되죠. 동충하초균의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물린 자국 주위로 곰팡이 수포가 생기며 온몸에 핏줄이 돌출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으며 곰팡이가 퍼질수록 정상적인 사고 능력이 소실되고 인간을 향한 폭력 행위와 식인 욕구를 표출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들은 감염 기간에 따라 잡충에서 변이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러너, 스토커, clicker, bloater 등으로 변이하는 개체도 상당수 존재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균사체가 성장한 탓인지 신체를 곰팡이가 덮은 모습도 쉽게 찾아볼 수 있고 이 때문에 방어 능력을 갖추게 된 모습을 직접 확인해 볼 수 있었죠. 오늘은 이렇게 각 게임 속에서 등장하는 좀비들의 대표적인 특징을 모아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 영상은 흥미롭게 시청하셨나요? 개인적으로 좀비라는 요소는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이라면 아마 한 번쯤은 접해보지 않았을까 싶었을 만큼 이미 많은 게임에서 그 모습을 드러낸 존재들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물론 제가 영상으로 소개해드린 게임들 이외에도 다양한 특징을 가진 좀비들이 등장하긴 하지만 대략적으로 뛰어다니거나 소리가 들리면 근원지를 찾아 추적한다거나 혹은 시간이 지날수록 변이를 한다는 특징으로 묶어볼 수 있었던 것 같아 중복이 되는 좀비들은 아쉽게도 출연을 하지 못하게 되었네요.
그래도 이번 영상에서 언급한 게임들의 경우엔 좀비 게임의 대명사라고도 볼 수 있을 만큼 유명한 게임들이 아니었나 싶은데 여러분들은 이러한 게임들에게서 주역으로 등장하는 좀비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도 궁금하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각 게임별 좀비들의 특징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